누군가에겐 의적, 누군가에겐 범죄자, 그리고 누군가에겐 가족이라 불리는 무법지대 최강의 조직. 과거 대전쟁 때 유산이 남겨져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찾아간 세공소였던 폐허에서 보석은 없고 상자 속에서 웬 소년을 발견합니다. 신체를 보석으로 만들 수 있는 세상에서 전신의 모든 부위를 보석으로 바꾼 보석 인간인 주인공을 말이죠. 오늘 리뷰할 소설은 운명의 노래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270화까지 보았습니다. 소설 도입부부터 주인공이 아닌 조연의 시점에서 시작하고 간단한 설명도 없이 바로 메인 스토리가 진행되는 소설. 회귀관도 없고 누가 주인공인지도 알 수 없고 시작부터 요즘 웹소설 느낌은 전혀 없이 고전 판타지 느낌, 정통 판타지 느낌으로 시작되는 소설이죠. 간단하게 초반부 설정과 스토리를 설명하면 사람을 보석으로 만들어서 부자들에게 판매하는 반인륜적인 세공소의 실험체였던 주인공은 고문이나 다를 바 없는 실험을 당하며 온몸을 보석으로 교체당하고 자신을 주문한 부자에게 팔려가기 전 모조겐 사건이 발생해 세공소는 망하고 주인공은 그곳에 유일하게 남겨졌다가 한 조직의 사람들에게 걷어지는 게 도입부 스토리죠. 여기서 몸을 보석으로 바꾼다는 게 간단하게 설명하면 사이버펑크에서 기계로 몸을 교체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과학의 힘이 아닌 마법의 힘이죠. 주인공을 거둔 조직은 두 제국의 기나긴 전쟁 끝에 두 제국의 국경이 맞닿는 지역은 주인 없는 중립지대이자 약육강식으로 돌아가는 무법지대가 되었고, 그 무법지대에서 가장 강한 소수정의 범죄 집단인데, 범죄 집단이라고 나쁜 사람들은 아니고 법이 약자들을 지켜주기는커녕 착취하는 세상에서 전쟁의 피해자들을 도와주고 부자들을 털어먹는 집단이죠. 소설 초반부 주인공은 그 집단의 새로운 가족이 되어서 한평생을 세공소에서 고문받으며 살아 기본적인 상식이 없는 주인공이 세상에 적응하게 되는 게 초반부 스토리입니다. 메인 스토리가 사이다, 고구마 이런 걸 따질 게 아닌 주인공이 세상에 나와 살게 되면서 경험하는 희로애락을 전부 담고 있는 소설이죠. 스토리 설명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요즘 웹소설보단 정통 판타지에 훨씬 가까운, 아니 그냥 정통 판타지 그 자체인 소설인데, 일단 세계관, 엘프는 귀쟁이로, 드워프는 난쟁이로 익숙한 설정들도 존재하지만 그 외에 보석, 인챈트, 날씨 파편 등 이 소설만의 유니크한 설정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며 다른 웹소설에서 흔히 사용되는 소재도 전부 이 소설만의 고유명사로 교체하고 자잘한 설정도 약간씩 교체한 소설이죠. 세계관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과거 총기류가 메인으로 전쟁이 진행되다가 한 시대의 종말 이후 화약의 추가 수급이 불가능해져 화약이 매우 귀해진 세계며 싸움의 메인은 냉병기로 돌아오고 날씨의 힘이 인챈트된 무기를 가진 기사가 전쟁의 향방을 결정하는 힘을 지닌 세계관이죠. 여기서 이 날씨의 힘을 지닌 인챈트된 무기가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설정인데, 과거 용과 화약이 넘쳐났던 용의 시대가 끝난 이후 세상의 모든 기상현상 날씨가 사라졌고 마법사들이 마법을 사용해 날씨를 조율하며 날씨의 힘이 새겨져 전장에서 여러 마법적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인챈트 무기가 존재하는 세상이죠. 이 날씨의 힘이라는 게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기상현상과 관련된 힘을 사용하는 것으로 바람, 냉기, 열기, 번개, 물 등등 언뜻 들으면 그냥 마법과 똑같아 보이지만 물도 홍수의 힘이냐 태풍의 힘이냐 이슬비의 힘이냐에 따라 상성관계와 사용처가 달라지는 깊이 있는 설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마탑이나 깃발 등등 소설만의 특별한 설정들이 많아서 새로운 설정을 가진 소설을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봐볼 만한 작품인데, 사실 세계관이고 스토리고 그냥 이 소설에서 제일 중요한 건 필력입니다. 다 필요 없이 필력만 취향에 맞으면 무조건 보고 아니면 못 볼 작품이죠. 이 필력에 대해서 자세히 뜯어보면 구어체, 직선적 표현보단 문어체, 비유법, 은유법, 시적 표현이 많은 작품입니다. 소설 내에서 조연이 주인공에게 너는 말하는 게 시를 읊는 것 같다는 말을 하기도 할 정도로 대놓고 직선적인 묘사보단 비유법이 주가 되는 소설이죠. 그래서 이런 식의 묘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설이 너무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는 필력이죠. 이런 류의 문체는 고전 명작 계열 웹소설에서 흔히 쓰이던 문체라 만약 본인이 웹소설을 본 시간이 오래되었거나 고전 명작 웹소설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때의 향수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소설은 절대 친절한 소설이 아닙니다. 독자들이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가볍게 보기 좋게 나오는 요즘 웹소설들과는 다르게 그냥 별 생각 없이 볼 수 없고 처음부터 많은 걸 알려주지 않아 모르고 넘어가야 하는 요소들도 많은 소설이죠. 제가 필력은 개인 취향 차이기 때문에 필력이 좋다 나쁘다는 잘 말 안 하는데 이런 게 필력이 좋다라고 말해야 하는 그런 필력이긴 한데 사실 이 부분이 제가 이 소설을 완결까지 보지 않고 리뷰한 이유기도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국산 웹소설을 처음 읽기 시작한 게 2016년 입문작이 메모라이즈랑 나 혼자만 레벨업인 사람입니다. 정통 판타지 고전 명작이랑은 정반대에 있는 요즘 웹소설의 대표작들이죠. 평소에도 고전 명작 계열 소설들을 선호하지 않던 저라서 이 소설 필력도 제 취향에는 안 맞더군요. 물론 이건 정말 순수하게 내 개인 취향 차이라 이런 류의 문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명작이라 느낄 수 있는 소설입니다. 메인 스토리 관련해서도 주인공 위주의 요즘 웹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맞는 게 엄청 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등장인물들 각각의 스토리를 다 가지고 있는 작품이고 소설 극초반에는 주인공이 주변 사람들에게 애송이 취급받아서 이런 걸 고구마라고 못 견디시는 분들은 또 못 보죠. 근데 소설 초반부에는 주인공이 진짜 애송이가 맞아서 뭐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주인공답게 재능이 넘사벽이고 보석으로 교체된 신체도 사기라 금방 강해지긴 하죠. 메인 스토리에서도 낭만적이고 감동적이며 뽕차는 전개가 많아서 확실히 정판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필력도 스토리도 옛날 느낌이 많이 나는 소설이고 세계관 설정도 소설만의 유니크한 세계를 만들어 놓은 작품이라 옛날 느낌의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봐볼 만한 소설이었습니다. 실질적인 카카페 독점작으로 인기가 별로 없는 소설인데 확실히 보면서 소설 퀄리티에 비해 조회수가 많이 낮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미있게 볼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말이죠. 아마 정통 판타지 감성을 살린 어그로 1도 없는 제목이 좀 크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한 명이고 순애물인데 제가 본 것까지는 히로인이 잘 나오지 않아서 연애 요소의 비중이 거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도 가끔 히로인이 나올 때는 또 달달한 연애 요소가 있긴 합니다. 제가 매기는 운명의 노래의 평점은 세계관 4점, 스토리 전개 3.5점, 주인공의 지능 3.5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3.5점, 스토리의 깊이 무거움, 낭만적인 전개 매우 많음입니다. 리뷰 총평은 옛날 판타지식 문체와 묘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봐볼 만한 소설이었습니다.